근데 음식점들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
네.
이거의 대다수의 이유는 텃대감이 이 서운해서예요.
텃대감이요.
네, 그 가게가 잘 되던 가게가 안 되는 이유는 텃대감이 도와서 장사가 잘 됐고 내 운이 좋아서 장사가 잘 된 건데, 희한하게 내 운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텃대감이 등을 돌리는 경우들이 있어요.
음.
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자, 되게 장사가 잘 되던 집들 있잖아요.
네, 네네.
근데 한순간에 이렇게 좀 손님이 딱 끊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혹시 이런 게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?
많아요. 어, 이유는 여러 가지, 방법도 여러 가지인데, 일단 첫 번째, 어, 이 무당들을 찾아오는 손님들의 육십 퍼센트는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에요.
네.
혹은 사업을 하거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
네.
그만큼 이 무속의 비방을 통해서 이 장사가 안 되던 가게가 장사가 잘 되기도 하고요. 혹은 가가, 가게를 망하게 하는 비방을 치는 경우들도 있어요. 동종업계의 다른 가게에서 무당집을 찾아서 장사가 안 되게 비방을 쳐주세요. 그 비방법이 있을까요? 하면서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
어.
첫 번째, 비방이 들어왔을 때는요, 날카로운 칼을 두 개를 사시는 거예요.
음.
날카로운 칼을 두 개를 사셔서 가게마다 이렇게 X자를 그리면서 다니는 거예요. 가게에 그냥 허공에다가 X자를 그려서 다니다가 문 밖으로 칼날을 던지시는 거예요. 칼끝이 밖으로 나가면 그 비방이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거든요.
어.
다시금 그 가게로 돌아갑니다. 그리고 가게에 상문이 들어서 가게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
음.
장사를 잘하던 가게가 상문이 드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 상문이 드는 가게들은 대표적으로 이 여인숙, 여관, 아니면, 어, 술집, 그리고 아가씨집, 마사지 가게, 이런 경우들이 상문이 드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 상문이 드는 가게들은 어떻게 비방을 치면은 이 가게가 잘 되냐면요, 슈퍼에 가셔서 좁쌀을 구매하세요.
음.
좁쌀을 구매하셔서 냄비에다가 좁쌀을 팔팔팔팔 끓이세요. 그 물이 쪼그라들 때까지 다 끓인 다음에 그 위에 계란 세 알을 얹어서 가게를 이렇게 한 바퀴 쑥 둘리신 다음에 밖에다 내놓는 거예요.
음.
그러고 나면 그 상문이 밖으로 나가면서 그 가게가 잘 됩니다.
어.
다시금 일어나요. 근데 음식점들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
네.
이거의 대다수의 이유는 텃대감이 이 서운해서예요.
텃대감이요.
네, 그 가게가 잘 되던 가게가 안 되는 이유는 텃대감이 도와서 장사가 잘 됐고 내 운이 좋아서 장사가 잘 된 건데, 희한하게 내 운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텃대감이 등을 돌리는 경우들이 있어요.
음.
내가 첫 번째 매매를 하려고 했을 때 잘 되니까 가게를 빨리 팔아버려야지 하면서 터가 뜨는 경우들이 있어.
아.
이런 경우들은 뭐 시루떡을 쪄다가 이제 시월 달이 되거든요.
네.
음력 시월 달이 되면 상달에 무시루떡을 쪄서 고사를 지내요. 고사를 지내면서 그, 그 가게에서 잘 됐으니까 더 잘 되게 해주세요, 이렇게 공을 들이거든요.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떡을 사러 가세요. 떡을 사러 가셔서 백설기 하나, 시루떡 하나를 사시고, 그 다음에 소금을 한 자루 사세요.
소금이요.
네. 내가 이렇게 알려드리면 다 적으실 거죠? <laughs> 소금을 한 자루 사세요. 큰 거 소금을 한 포대를 사셔서 이 주방에다가는 흰 백설기와 물을 한 그릇 떠놓으세요. 큰 대야에다가 물을 한 그릇 떠놓으시고, 음식점 카운터에다가는 막걸리와 시루떡을 갖다 놓으시고요. 소금 한 자루를 그 이 카운터 뒤에다가 갖다 놓으신 다음에 텃대감님 장사 좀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서 비는 거예요. 그러고서 시루떡이나 백설기는 한 세 시간, 네 시간이 지나고 나면 뭐 손님들과 나눠 드시든 아니면 뭐 가게 식구들끼리 나눠 드시고, 그 소금은 그 자리에다가 보름 동안 놔두시는 거예요.
음. 음.
그러고 나면 그 가게가 다시금 일어납니다. 근데 대체적으로 무당을 불러가지고 이런 비방을 지지 뭐 직접 치시는 경우들은 적은데, 그래도 급하신 분들은 일단 그렇게 해보시라는 거예요.
네. 음.
그러고 나면 뭐 부적을 갖다 붙여서 그 터를 다시금 안정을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많은 이 가게 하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린 건데, 장사가 안 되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막걸리를 사다가 놓으세요.
음.
막걸리를 사다가 나서 가게 주변에 삼거리, 사거리, 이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, 사람이 많이 다니는 도로 있잖아요.
네.
거기에 막걸리를 갖다 뿌리세요. 세 병씩. 한 삼 일에 한 번씩 갖다 뿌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냄새가 풍기면서 가게로 들어올 수 있게끔 그 막걸리를 뿌리는 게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. 근데 내가 강사, 가게가 처음부터 안 됐어. 근데 지금까지 안 돼. 근데 이 비방을 친다? 미비하게나마 잘 될 수는 있어요.
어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상담을 받으시면서 진단을 받고 그거에 대한 해답을 찾으셔서 여러분들이 이 해결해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뭐 무조건 굿하라고 안 하고요. 무조건 구, 부적 쓰라고 안 하니까요. 일단 상담부터 받으세요. 아시겠죠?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